여러분, 대구 팔공산에 가면 꼭 들러야 할 곳이 있습니다. 바로 천년고찰 동화사인데요. 그냥 절이 아니라 전설과 역사, 그리고 세계 최대 불상까지 품고 있는 곳이죠. 오늘은 제가 직접 정리한 동화사의 비밀 이야기 시작합니다. 동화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구교구 본사로 경북 오 대 본산 중 하나예요. 대표적인 말사로는 운문사, 파계사, 부인사, 북지장사, 남지장사, 유가사까지 이름만 들어도 웅장하죠. 그만큼 불교 문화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건 바로 동화사 통일약사여래대불. 높이가 무려 삼십삼 미터, 세계 최대 규모의 석조약사여래불이에요. 멀리서 보면 산을 배경으로 서 있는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. 동화사의 랜드마크라고 불릴 만하죠. 그리고 더 좋은 소식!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부터 동화사는 무료 입장이 가능해졌습니다. 예전엔 입장료를 내야 했지만 이제 누구나 부담 없이 다녀올 수 있다는 거죠. 이건 진짜 대박 혜택 아닐까요? 그럼 동화사라는 이름은 무슨 뜻일까요? 동은 오동나무, 화는 빛나다, 꽃 화려하다라는 의미예요. 즉, 오동나무 꽃이 화려하게 피는 절이라는 뜻이죠. 하지만 사실 처음부터 오동나무와 관련 있는 건 아니었다는 사실. 동화사의 시작은 삼국시대 사백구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소지왕 십오 년에 극달화상이 유가사라는 이름으로 창건했어요. 즉, 동화사 원래 이름은 유가사였던 거죠. 그런데 통일신라 흥덕왕 칠 년 팔백삼십이 년에 심지조사가 절을 크게 중창하면서 이름을 지금의 동화사로 바꾸게 됩니다. 여기서 전해 내려오는 유래가 흥미롭습니다. 첫 번째 설. 심지대사가 던진 지팡이가 오동나무로 자라면서 그 나무를 기리기 위해 이름을 동화사로 바꿨다는 이야기. 두 번째 설. 원래 있던 오동나무가 겨울에 꽃을 피우자 이를 상서로운 징조로 본 심지조사가 이름을 동화사로 고쳤다는 이야기. 어느 쪽이든 오동나무와 꽃은 동화사의 상징이 된 셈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동화사의 역사와 숨겨진 이야기를 살펴봤는데요. 팔공산에 오를 기회가 있다면 꼭 동화사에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세계 최대 약사여래불도 보고 천년 고찰의 기운도 느껴보세요. 무료 입장이라는 점까지 놓치면 아쉽겠죠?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